새해 복 많이 받아, 선생님. 올해도 잘 부탁해. 일출을 볼 수 있는 산악 코스를 알고 있어. 밤새 달리다가 정상에서 떠오르는 해를 보는 거야. 같이 가지 않을래? 해발 이천 미터밖에 되지 않아. 새해구나. 새해 복 많이 받아, 선생님. 응. 새해에도 같이 여기저기 다니자.
또 한 해가 이렇게 시작되는구만. 올해도 잘 부탁한다고, 선생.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, 선생. 올해도 좋은 일이 많았으면 좋겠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올해는 선생님과 <laughs>
새해라. 참배라도. 어, 딱히 같이 가고 싶다는 말은 아니었거든? 새해 복 많이 받아, 선생님. 기왕 이렇게 입었으니까 그 소원 빌기라던가 어울려줄 수도 있는데.
이번 한 해도 잘 부탁드립니다, 선생님. 선생님과 함께 또 일 년을 보낼 수 있다니 기뻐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올해도 즐거운 일이 잔뜩 생기시길 바랄게요.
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. 뭐, 이번 한 해도 무슨 의뢰든 최고의 결과로 함께 해주지. 새해 복 많이 받아, 선생님. 당연한 이야기지만 우리의 협력 관계는 계속되니까. 올해도 잘 부탁해.
새해에는 작년보다 더 즐겁게 노는 거야? <laughs> 기대된다. 새해 복 많이 받아, 선생님. Happy New Year. Bonne année. Guten Tag. 응? 마지막은 틀렸다고? <laughs> 정답이야.
새해라. 올 한 해도 잘 부탁해. 한 해가 밝았네. 새해 복 많이 받아, 선생. 올해도 좋은 한 해가 되기를. 나에게 세뱃돈을? 굳이? 새해 복 많이 받아, 선생. 모처럼 드레스도 입었겠다. 파티라도 할래?
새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올해도 선생님과 다 없애버릴게요.
새해가 밝았네. 이번 한 해도 잘 부탁해. 나도 조금은 더 힘낼 테니까. 새해 복 많이 받아, 선생님. 올 여름도 잘 부탁해. 가능하다면 올 여름도, 그 다음에 찾아올 여름도. 또 해가 밝았네. 새해 복 많이 받아, 선생님. 이렇게 새로운 해를 당신과 쌓아가는 거네. 나에게는 무척 기쁜 일이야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선생님. 새해라고 해도 하는 일이 변하는 건 아니지만요. 뭐, 조금쯤은 도와드릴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선생님. 이렇게 또 함께 새해를 맞이하게 되었네요. 하, 처음 만났을 땐 이런 식으로 시간을 보낼 수 있으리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뭔가 감개무량하네요.
선생님, 신년에도 같이 힘내자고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선생님. 지난 한 해는 정신이 없었지만 그래도 선생님이 있어 좋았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선생님. 설날이라면 역시 떡국이죠. 구워도 좋고 그냥 넣어도 좋고 감자 경단을 넣고 맑게 끓여낸 뒤 코타츠 위에서 먹는 맛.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선생님. 새로운 한 해에 기념해야 할 시작의 날. 매력적인 노점 음식을 가득 즐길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죠. 자, 그러면 나가볼까요?
새해 복 많이 받아, 선생님. 빨리 새해맞이 축제하러 가자. 감주랑 떡이 기다리고 있어. 새해 복 많이 받아, 선생님. 이 복장? 그, 그야 설날이니까. 어, 어때? 뭔가 감상 같은 거 없나 해서. 잘 어울린다고? 귀, 귀여워? 스톱! 이제 됐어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올해도 많이 먹는 새해 되시길 바라요.
설날이야! 어서 떡이랑 팥죽 먹어야지. 저쪽에 가면 감주도 준대.
새해 복 많이 받아, 선생님.
설날의 떡국도 물론 좋지만 올해도 선생님이랑 같이 여름에 별미를 먹을 날이 기대되네. <laughs>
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네요. 떡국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 괜찮으세요? 새해를 맞아 오세치를 만들어 봤어요. 괜찮으시다면 맛을 봐주시겠어요?
정신 차리고 보니 어느덧 새해입니다. 새로운 한 해도 잘 부탁드립니다, 선생님.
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, 선생님. 또 무사히 한 해를 넘겼네. 자, 올해도 많이 파보자고.
새해 복 많이 받도록. 해가 밝았다, 선생. 새로운 키보토스 정복 계획에 대해 논의해 보실까? 기념비적인 새해 첫 회의다. 늦지 말도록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렇네요. 새해 소원이라면 올해는 귀찮은 일이 가능한 한 적었으면 좋겠네요.
새해 복 많이 받아, 선생님. 응? 이건 뭐야? 세뱃돈? 기부키가 갖고 싶은 걸 사는 데 쓰는 용돈? 그럼 <laughs> 기부키는 선생님이 갖고 싶어! 자, 여기 세뱃돈이에요.
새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올 한 해도 선생님과 함께 최선을 다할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선생님. 이번 여름도 기대하고 있을게요.
이번 한 해도 수고 많았어. 내년에도 함께... 아, 아무것도 아니야. 또 한 해를 무사히 넘겼네. 이번 여름도... 아, 아니, 그렇게 기대하고 있는 건...
이번 해에도 여러모로 잘 부탁드립니다, 선생님. 곤란하게 만들 일이 많겠지만 절 버리진 말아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선생님. 올해도 이 온화한 날들이 계속되기를 바랄 뿐입니다.
설날인데 나랑 있어도 되는 거야? 나는 딱히 상관없지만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선생님. 올해도 바다에 가고 싶네. <laughs>
선생님 덕분에 작년엔 특별한 한 해였습니다. 올해에도 잘 부탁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, 선생님. 올해도 계속 운동으로 신체를 단련하며 건강한 한 해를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이, 이번 한 해도 잘 부탁드립니다!
올해도 잘 부탁드립니다, 선생님.
새해가 밝았군요. 올해야말로 이 땅에서 불의를 완전히 몰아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. 올해의 여름 훈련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
선생님의 새해 목표는 뭔가요? 저는 늘 그랬듯이 더 열심히 순찰을 도는 것뿐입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아! 올해의 목표? 뻔하잖아! Nice body가 되는 거지! 선생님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! 올해도 맛있는 디저트를 위해 함께 힘내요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선생님. 올 한 해는 또 무슨 일이 생길지 벌써부터 기대돼요.
새해 복 많이 받아, 선생님. 올해도 잘 부탁해. 새해가 되어도 뭔가 크게 바뀐 느낌은 들지 않지만 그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올 한 해도 잘 부탁드려요.
올해 저는 뭔가 달라질 수 있을까요? 선생님과 함께라면 기대해도 될지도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선생님. 올해는 물가 같은 데가 아니라 실내에서 함께 지내고 싶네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올 한 해는 어떤 즐거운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.
새해라. 올해는 좀 더 선생님께 대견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.
한 해가 지나고 새로운 해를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. 올해도 선생님께서 행복한 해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.
신년의 기쁨을 담아 인사드립니다. 올 한 해도 변함없는 지도 편달 부탁드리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부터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옷은 꼭 따뜻하게 입으세요. 얼마 전에 크리스마스였던 것 같은데 벌써 설이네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앞으로도 여러분의 행복이 계속된다면 저도 기쁠 거예요.
Happy New Year! 올해도 행복한 한 해 되세요. 선생님, 벌써 새해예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크리스마스는 지나버렸지만 아직 산타복이어도 괜찮을까요?